사진. 오, 둘이 됐네? 밤부엉이 왔구나. 나 드디어 친구를 찾았어. 우리 대화도 완전 잘 통해. 이제야 만난 거야. 나의 소울메이트를. 달링? 이 인간은 누구? 아는 사이? 그보다 왜 아까부터 그렇게 말해? 컨셉을 너무 충실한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, 알았어. 나 오랫동안 외로웠지만 친구를 찾는 동안은 쓸쓸하지 않았어. 목소리는 미안, 컨셉을 좀 해봤어. 아마 네 덕분이었던 것 같아. 내 선물을 받아줄래? 친구? <laughs> 스토리가 조금 밋밋한 것 같아서 제가